여기 마우스라면 정말 이거저거 많이 써봤다는 유저가 디씨 인사이드의 람주프나틱 마야X를 써보고는 솔직한 후기를 남겼는데,
그립감은 지슈라랑 비교하자면 지슈라는 엉덩이 부분 손바닥 부분이 꽉 찬 느낌이라면 마야X는 아주 개살짝 공간 있는 느낌임. 그리고 확실히 지슈라보다 양옆이 뚱뚱함. 이것 때문에 지슈라보다 에임이 확실히 안정적임. 지슈라도 퍼포먼스 너무 좋긴 한데 에임 흔들리는 게 가끔 있었음. 근데 마야X는 좀 더 뚱뚱한 것 때문에 에임 관리가 더 편한 느낌임. 인게임 퍼포먼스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차이나지는 않았고 나는 개인적으로 마야X 그립감이 더 좋았음. 사람들이 무조건 돌돌지 그러니깐 좀 더 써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지슈라로 다시 가지 않을 것 같은 느낌임. 빌드 퀄리티는 너무 만족하고 side flex 없고 pre-post travel도 없음. 지슈라 내려놨을 때 특유의 텅텅거림 그런 거 싫었는데 마야X는 텅텅거림 그런 거 하나도 없음. 휠은 펄사 제품이랑 느낌 개 똑같음. 소음은 크지 않으면서도 가볍게 굴러가면서도 구분감 있음. 타이어 모양처럼 되어 있는데 저게 은근히 휠과 손가락이 안 미끄럽게 돌아감. 마야X가 사십칠 그램이고 지슈라가 육십오 그램인가 암튼 그럴텐데 확실히 마야X가 가벼운 게 느껴짐. 난 솔직히 가벼워서 에임 엄청 날릴 줄 알았는데 안정적이어서 너무 놀랬음. 단 무게 때문에 하부타공 넣은 것 같은데 이거 먼지 엄청 들어갈 것 같아서 걱정이긴 함. 옴론 광축인데 텅텅 소리가 가볍고 너무 기분 좋게 들림. 클릭압은 지슈라원이랑 비교했을 때 클릭압 비슷하고 광축치고 굉장히 낮은 편임. 클릭압 낮아서 그런지 뻐근함은 없었음. 실제로 펄사 엑스이에이치랑 클릭압 비교했을 때도 마야X가 낮음. 코팅 상태도 좋음. 마야X는 신기한 게 손땀에 의해서 오히려 착 달라붙는 느낌임. 미끄럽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음. 색상이 주황색이라 유분기도 거의 안 보이고 개만족임. 중국 마우스라 솔직히 코팅 기대 안 했는데 좋은 듯.
지금 뭐해? 람주프나틱 마야X가 궁금하다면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놓았으니 가격만 눈팅해봐. 안 사도 좋으니.